안녕하세요. 채움티비입니다. 부동산 투자나 내 집 마련을 고려 중이라면 해당 지역의 대장 아파트를 찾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요. 대장 아파트란 단순히 가격이 높은 아파트가 아니고 입지나 브랜드, 단지 규모 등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갖춘 지역 대표 아파트를 말합니다. 광양읍 용강지구에 들어설 푸르지오와 자이는 탁월한 입지에 브랜드와 단지 규모까지 받쳐주어 광양의 새로운 대장 아파트가 될 텐데요. 영상을 보시다가 빠른 문의 원하시면 일팔공공 육사팔구로 전화주세요. 현재 건축공사가 마무리 중인 푸르지오는 올해 십이월 입주 예정이고요. 푸르지오 바로 옆 부지는 일반 상업지역으로 올해 사월 일일 광양시청에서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을 고시했습니다. 이곳에는 주상복합 아파트 자이가 들어올 예정이라서 관심이 높은데요. 오늘은 두 단지 입지와 브랜드, 단지 규모, 단지 구성 등에서 대장 아파트로서의 자격을 갖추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광양읍 푸르지오와 자이는 광양읍 용강 이 지구에 위치하고 두 단지가 접해 있어서 입지 조건은 비슷합니다. 푸르지오 입지에 관해서는 이전 영상을 참고하세요. 푸르지오는 이천이십사 년 건설사 시공능력 평가순위 삼 위인 대우건설의 아파트 브랜드죠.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발표한 아파트 브랜드 평판 순위는 이 위였습니다. 자이는 이천이십사 년 시공능력 평가 순위 육 위인 지에스건설의 아파트 브랜드인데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아파트 브랜드 평판 순위가 오 위였습니다. 두 단지 모두 메이저 브랜드임에는 이견이 없지만 푸르지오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광양읍 용강 푸르지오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, 열 개 동, 구백구십이 세대 규모입니다. 통상 천 세대 이상을 대단지 아파트라고 하지만 이 정도 규모라면 대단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. 용강 자이는 구체적인 단지 규모가 공개되지 않았는데요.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 고시 내용을 보면 사십오 층 이하의 구백칠십팔 세대 규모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이는 건물 높이로는 푸르지오를 압도하지만 세대수는 푸르지오보다 조금 적네요. 그렇지만 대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푸르지오는 구백구십이 세대 중 전용 오십구 타입이 백사십육 세대, 팔십사 타입이 칠백이 세대, 백오 타입이 백사십사 세대입니다. 자이는 구백칠십팔 세대 중 전용 팔십사 타입이 칠백칠십구 세대, 백팔 타입이 백구십칠 세대, 백이십사 타입이 두 세대입니다. 푸르지오에는 오십구 타입이 있지만 자이는 팔십사 타입 이상으로 구성되었네요. 푸르지오는 단지 내 전남권 최초로 캠핑장을 설치하고 물놀이터와 다양한 테마형 어린이 놀이터를 특화 설계해서 설치하는데요. 세대 규모에 걸맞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. 푸르지오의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에 관한 자세한 내용 역시 제 채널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자이 역시 세대 규모에 걸맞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출 텐데요. 주상복합 아파트라서 다양한 업종의 상가가 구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기준 광양시 주민등록 인구는 십오만 오천백구십구 명이었는데 그중 광양읍에 사만 팔천사백삼십이 명이 거주하고 있고 중마동에 오만 육천칠백구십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광양시 인구의 삼십일 점 이 퍼센트가 거주하는 광양읍에서 푸르지오와 자이 브랜드 아파트는 최초입니다. 광양읍에서 가장 층이 높았던 아파트는 용강 일 지구의 남해 오네대인데 최고층이 이십팔 층입니다. 푸르지오는 최고층이 이십구 층이고 자이는 사십오 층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향후 사 내지 오 년간은 푸르지오가 광양읍에서 랜드마크가 되겠지만 그 이후에는 자이가 새로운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살펴본 결과 푸르지오와 자이를 하나의 그룹으로 묶을 경우 이천 세대에 육박하는 대단지에 최고층 사십오 층 규모로 광양의 새로운 대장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. 시세 역시 두 단지가 비슷한 수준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푸르지오는 삼 년 전 분양가로 내년에 분양할 가능성이 높은 자이와 비교하면 분양가가 일억 가까이 차이 날 수 있는데요. 푸르지오 입장에서는 마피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광양의 마지막 삼억대 분양가 아파트가 될 광양읍 용강 푸르지오 아파트 분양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마감 전 특별 혜택을 누리면서 프리미엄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